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 가운데 아주 그 중요한 그 식탁 공간에서 또 우리가 그 하게 되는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풍수에서는 그 어느 집이나 그 식탁에 뭘 그 올려두었는지를 보면 또 그 집안의 그 돈복이 바로 그 보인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이 경우에 그 제일 또 안 좋은 사례는 꽂아서 보관하는 그 수저통인 경우 또 생기게 됩니다. 젓가락과 그 포크 같은 걸 꽂아서 보관을 하게 되면 이 경우 그 돈복의 약화라든지 또 사람 간의 그 분란과 다툼이 될 그런 일들을 계속해서 이제 불러들이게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소한 그 포크는 무조건 그 빼서 그 안 보이게 그 수납식으로 보관을 해 주셔야 합니다. 돈복이 결국 이런 그 사소한 것 때문에 또 막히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것이죠. 돈복이 그 흐름을 또 차단을 하거나 또 방해할 수 있어서 식탁을 그 비워두지 말라고 그 풍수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. 그렇다고 우리가 뭘 많이 그 둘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나 그 비어있는 그 식탁에서는 시각적으로 또 미적으로 그 깔끔해 보일 수는 있지만은 또 풍수적인 암시는 부족하고 또 가난해질 그 암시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부와 번영을 그 가득 불러일으킬 그 요소가 꼭 그 풍수적인 그 하나의 그 장치로 꼭 식탁에서는 필요하다는 그런 그 설명입니다. 그렇다고 또 약봉지가 그 식탁 위에 놓여 있다면 이건 그 가난이 문제가 아니죠. 계속해서 그 병을 키우게 될 아주 그 부정적인 그 암시를 몰고 옵니다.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그 식탁에 그 약봉지가 올라와서는 안 되겠죠. 또 보기 좋은 그 꽃 같은 경우도 돈복이 그 만개를 암시하기 때문에 또 풍수에서는 그 권장 사항이지만은 역시 그 마찬가지로 이때 그 조화가 된다면 혹은 그 드라이 플라워가 된다면 이건 또 풍수 환경에서 또 상극 환경을 조성을 하게 됩니다. 꼭 피해야 합니다. 봄에는 그 봄에 맞는 그 상승 효과를 줄 그런 그 배치가 있고요. 또 가을에는 또 가을의 시기에 더 크게 그 상승 효과를 몰고 오는 그런 그 풍수 배치가 있습니다. 고향집에서 나온 그 둥글둥글한 그 늙은 호박이 있다면 이런 경우 그 가을에 또 식탁 위에 올려두게 되면 집안으로 또 크게 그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 풍수 효과를 또 얻게 됩니다. 물론 이 경우에도 또 크기가 너무 크다면 그런 경우는 또 오히려 부담스럽죠. 작은 것 중에 그 하나를 고르셔서 그렇게 그 해보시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렇게 그 고향집에서 가져온 그 늙은 호박은 이게 그 호박이 아니죠. 이때는 그 황금처럼 귀한 그 돈복의 그 끌어당김이라는 그 풍수 효과를 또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또 식탁에 그 과일을 두셔도 물론 너무 좋죠. 권장 사항입니다. 그 밖에는 그 초콜릿이나 그 사탕, 꿀병, 잣, 대추, 밤, 양초, 견과류, 옥수수 이런 것 등이 모두 좋습니다. 여러분들 그 화장대 위에 그 주로 그 각 휴지를 올려놓고 사용 중이신가요? 아니면 그 두루마리 화장지를 올려놓고 사용 중이신가요? 선택은 그 여러분들이 그 하시는 거지만은 제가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내용을 전하면서 이것도 좋고 또 저것도 좋고 이렇게 그 두리뭉실하게 얼버무리듯 그 내용을 전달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.
두루마리에는 그 이어지고 또 영속성을 갖는 그런 암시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집들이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. 집들이 선물도 할 때는 두루마리 화장지가 또 아주 낫다는 것이죠. 그런 전달이 되었을 때 또 그 집의 그 재수라든지 또 번영이 길게 길게 또 유지되는 그런 그 번영을 향한 그 암시를 또 주게 되니까요. 각 휴지를 주게 되면 그 좋은 선물의 그 의도와는 좀 다른 뭔가 그 한 장씩 툭툭 그 뽑아 쓰는 그런 암시에서는 끊어지고 또 단절이 되고 두루마리가 갖는 그 영속성보다는 분리 또 단절의 그 암시가 더 크게 전해집니다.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그 이런 것까지 그 세분화해서 그 풍수 적용을 또 모두 그 시켜가면서 또 매 순간 그 살 수는 없죠. 풍수적인 또 의미는 이렇다 해도 또 피곤해서 또 그렇게 되면 돈복 터지기 전에 또 사람 머리부터 그 하얗게 또 희게 되면 안 되겠죠. 그럼에도 또 여러분들께서 그 식탁 위만큼은 절대로 그 각 휴지를 올려두시지 마시기 바랍니다. 식탁 위라는 그 공간의 지위는 그 집안의 그 풍요라든지 영양 또 식복의 그 총괄 기지입니다. 또한 그 여러분들에게 그 아주 그 귀신 같은 그 풍수적인 그 경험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두루마리 그 화장지를 그 식탁에 올려두면 얻을 수 있는 그 풍수 효과가 그 남다를 것이 그 예상이 돼서 이 방법을 주로 그 돈운이 약해서 돈복다운 그 돈복의 발복이 없었던 그런 분들에게 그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 그분들이 그 하나같이 재수 있는 그 일들을 또 많이 그 경험을 하게 됐다는 또 그런 그 이야기를 제가 그 전해 듣게 된 거죠. 두루마리는 그 형태가 그 원형이 됨으로써 돈복 터지는 그 암시 가운데 조화롭게 그 무한한 그 재물을 이끄는 그런 그 풍수 효과가 또 담기게 됩니다. 두루마리 그 휴지를 그 식탁 위에 그 올려둔다는 것은 끝없이 그 펼쳐질 돈복의 그 행운을 모아놓은 것과 같습니다. 이때 그 휴지가 그 자빠져 있지 않게 늘 그 세워서 보관하는 것은 그 원칙이 되어야 되겠죠. 이런 그 작은 또 습관까지 또 우리가 그 놓치지 않는다면 또 최고의 그 풍수 준비를 한 셈이 되는 것이고요.